너에게 질문하겠다. 지금 몸 상태는 어떻지? 어딘가 불편하지 않나?
갑자기 그런 건 왜 여쭤보시는 건가요? 제 몸이라면 평소와 똑같은... 이건 기침에서 피가...
음, 내 생각대로군. 플레인 게이트로 들어갈 수 있는 용의 영지는 인간이 아닌 차원종 세력의 차원이다. 이것을 외부 차원이라고 하지. 외부 차원은 당연히 우리 측의 차원인 내부 차원과는 환경이 다르지. 몸에 가해지는 차원 압력의 성질도 완전히 다르고, 차원종이 내부 차원의 차원 압력에 약한 것과 마찬가지로 인간 역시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에 약한 것이다. 그런 곳에 아무런 대비도 없이 들어갔으니 몸에 과부하가 걸리는 건 당연한 이치다. 이대로 계속 용의 영지에 들어가게 된다면 조만간 네 몸은 차원 압력의 영향으로 붕괴되고 말 거다.
네? 하지만 저는 차원종인데요.
그래, 너는 차원종이지. 하지만 아주 오랜 시간을 우리 차원에 머물러 있었지. 그래서 오히려 내부 차원 쪽의 환경에 몸이 적응해버린 것이다. 즉, 네 몸의 성질은 인간에 가까워져 있는 것이다. 이대로 계속 용의 영지에 들어가게 된다면 조만간 너의 몸은 차원 압력의 영향으로 붕괴되겠지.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네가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에 적응해버린다는 경우다. 이렇게 되면 너는 진정으로 차원종이 되어버리겠지. 네가 가지고 있는 기억도 인간성도 모두 잊어버린 채 인간을 죽이는 것만을 생각하는 괴물로 전락하게 될 것이다.
그, 그건 안 돼요. 그건 죽는 것보다도 더 끔찍한 일이에요. 그렇다면 더 이상 그곳에 들어가지 않겠어요.
들어가지 않는다면 홍시영 사정이 명령 불복종을 핑계로 널 처분하려 할 것이다. 그녀는 애초부터 차원종인 너를 죽일 작정으로 그 안에 너를 보내고 있는 것일 테니까 말이지. 이대로 가면 너는 분명히 죽든가 차원종이 되어버릴 것이다. 하지만 이를 막을 방법이 한 가지 있긴 하다. 맘바, 아스탈로트 웨폰에게는 막강한 위상력이 있지. 그 위상력 일부를 나눠받는 것이다. 차원종인 맘바의 힘을 얻으면 한동안은 외부 차원의 차원 압력에 견딜 수 있을 것이다. 다만 이를 위해서는 맘바 자신이 너에게 직접 힘을 나눠줄 필요가 있다. 하지만 지금 통제장치 면류관에 필사적으로 저항 중인 그가 너에게 힘을 나눠준다면 더 이상 면류관에 저항할 수 없게 되겠지. 잘 들어라, 레비아. 이 길로 맘바를 찾아가라. 그리고 사정을 말해줘라. 그리고 그에게 힘을 구걸하는 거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맘마님은 정말로 사장님의 꼭두각시가 되어버릴 거예요.
그렇게 되겠지. 하지만 너에게 힘을 나눠주지 않는다고 해도 그는 결국 홍시영 사장의 꼭두각시가 될 거다. 하지만 너에게 힘을 나눠준다면 적어도 너는 자아를 유지한 채 살아남을 수 있겠지. 또 나 역시 결단을 내릴 수 있을 것이고 말이다. 그러니 고집을 버리고 지금 즉시 만발을 찾아가라. 그렇게 해서 살아남는 것이다. 죽지 마라.